이 매물은 백암면 용천리 계획관리 지목은 답, 면적은 268평으로 2차선 도로에 49m가 접하였으며 정남향이며 대장금 테마파크 가기 전 400m 지점에 위치해 있고 모양도 좋은 편입니다. 원삼 SK와는 7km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구거도 접해 있어 배수도 문제가 없으며 흙도 받아 놓아서 토목공사도 거의 필요 없는 토지입니다. 주변이 깨끗하며 원룸 등 수익성 부동산으로 활용되기 좋은 규모와 조건입니다. 추천 용도는 공동주택, 원룸, 상가 등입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한 계획관리 토지를 구매하고자 하는 분에게 적극 매수를 권유드립니다.